대한 애착 관계가 많이 발전해 있는 것도 이제 불안한 애착처럼 사실이긴 하나 이제 자기에 대한 신뢰가 없고 타인에 대한 신뢰도 없기 때문에 관계에서 굉장한 혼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말하고 있는 화자는 이제 혼란형 애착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음,
여러분들은 이제 어느 애착인가라고 생각하시나요? 저 뒤에 앉아 계신 그 모자 쓰신 분?
안정형 애착에 가까운 것 같은데, 저는.
어째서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
어,
예,
왜 그거를 당신이 판단하는 거죠?
죄송합니다. 거기 그 방금 말씀하신 분? 네? 아니, 그 옆에 분? 네네네.
저-
당신이요, 당신. 너요, 너요, 너요.
저는 아무래도 혼란형 애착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아무래도 예.
둘 다 곱창이 났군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여기 부모 없는 사람 있습니까, 혹시? 없군요. 네.
어, 이것들 봐라. 솔직히 안 말하지.
<laughs>
다 까? 다 까봐?
뭘까 봐. 미친 사람 아니야.
<laughs> 이걸 이렇게 봤네, 씨발.
우리 거짓말을 하지 맙시다, 우리. 예? 거짓말을 하지 맙시다.